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3장을 이제 이야기할 차례인데요. 로마서 13장은 저에게는 굉장히 가슴을 설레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성경의 말씀이 그렇습니다만은 특히 이 로마서 13장에 있는 말씀은 제가 여러분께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도 있고 또 아마 여러분들도 이 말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도 있으실 것이고 또 이 말씀에 대해서 여기저기서 듣던 말씀도 있으실 줄 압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13장이 <clears throat> 저는 이 로마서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먼저 한번 그 말씀을 읽어볼까요? 자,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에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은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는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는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예. 이 말씀이 왜 의미가 있냐 그랬냐면 정치적으로 많이 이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군사독재 시절을 겪어왔습니다마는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국가 또 위에 있는 권세, 작게는 가정, 또 작게는 교회, 또 작게는 국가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질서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도 오랜 그 유교 문화 시절 속에 살아서 장유유서 개념이 분명하잖아요. 저나 여러분이나 이 장유유서라는 게 굉장히 뿌리 깊이 이렇게 박혀 있어서 이것을 조금 거스르면 많이 불편해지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이게 세상 사는 사람의 어떤 그 사회 속에는 반드시 질서가 있고 그 질서가 지켜지는 것이 아름다운 것인데, 오늘 로마서 13장에서 바울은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도대체 위에 있는 권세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과 제가 이 로마서 13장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하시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시절에 살았고 또 사도 바울은 한때는 로마의 시민이었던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토대에 두고 우리가 이 말씀을 먼저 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 이해가 필요한 거예요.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 바울이 쓴 로마서, 특별히 서신서들은 다 그때의 정황이라는 것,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상황들이 다 맞물려 있는 거거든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고 교회 생활을 하게 될 때에 우리가 세상과 동떨어져서 그 말씀을 읽고 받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땀을 흘리고 또 눈물을 흘리고 기쁨을 맛보는 그 살아가는 그 현상 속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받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바울은 이 로마서 13장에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는 이야기를 어떤 맥락에서 했을까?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성경을 읽어보면 그때 당시에 시대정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팍스 로마나였어요. 그러니까 로마의 힘 아래에서 모두가 다 평화를 얻는 팍스 로마나. 그러니까 많은 나라들이 뭐 부족들 간에 다 지금 같은 나라 개념이 없으니까요. 부족들 간에 또 서로 갈라져서 각자의 삶을 살다가 뭐가 모자라면 그냥 이웃 부족을 침략하고 빼앗고 뭐 전쟁에서 이기고 그걸 다 갈취하고 뭐 이렇게 약육강식의 질서 가운데 살았단 말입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가장 센 놈이 나타난 거죠. 그게 누굽니까? 로마였습니다. 그래서 로마가 그냥 다른 나라, 다른 부족들을 다 점령을 해버리고 로마의 힘 아래 통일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언뜻 보기에는 모두가 다 이제는 그런 사소한 다툼이 없어졌으니까, 전쟁이 없어졌으니까 그저 로마라고 하는 통치체제 아래 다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로마의 어떤 그 압제 가운데 있으니까. 그리고 거기서 반란을 일으키거나 서로 다투려고 하면 일단 로마의 파견군이 중재를 하고 그게 안 되면 이제 또 로마가 힘으로 누르니까. 그 여러분 유대도 예수님도 본디오 빌라도 로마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으시잖아요. 이미 유대도 로마가 다스리고 있었다. 그러니까 소소한 싸움들이 없어졌으니 이제 평화가 찾아온 것 같지만 실은 그 평화는 로마의 법 아래에서, 로마의 힘 아래서 지켜지는 평화였다. 그게 팍스 로마나 아닙니까? 바울이 살던 시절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평화하지만 근데 실은 이 평화가 어떻게 얻어진 겁니까? 서로 사람들 간의 어떤 그 우리가 같은 인간으로서 어떤 동포의 인류애를 가지고 서로 다투거나 싸우지 말자, 우리가 다 평화롭게 살자, 이건 아니었잖아요. 로마라고 하는 강력한 힘 아래에서 얻은 평화였기 때문에 이 로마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는 것에 대해서는 로마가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당한 십자가형 같은 것이 바로 로마의 반란을 하거나 로마가 이렇게 팍스로마나의 어떤 그 도전을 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형벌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로마 입장에서 보면 어떤 부족이든지 간에 서로 다투지 않고 잠잠히 있는 것이 가장 좋은 선입니다. 또 밑에 부족들은 그냥 로마의 힘 아래서 우리가 서로 다투지 않고 뭔가 갈등과 분쟁이 생기면 그저 로마에게 조정을 부탁해서 로마의 관리가 이렇게 조정하는 것, 그것이 표면적인 평화가 지켜지는 가장 지름길이었죠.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도전을 합니다. 무슨 도전을 합니까? 평화는 로마가 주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평화를 가져다 주는 이가 로마 황제가 아니다. 진정 가장 근본적인 평화는 누가 주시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복음의 핵심은 정면적으로 로마가 주장하고 로마가 이렇게 전파하고자 하는 개념과는 정반대의 것입니다. 로마는 로마 황제 아래서 로마가 주는 평화를 누리고 로마에 충성해란데, 바울은 천만의 말씀, 평화는 주님이 주시는 것이지 절대 세상 권세, 세상의 왕이 줄 수 없다. 그래서 우리들의 진정한 왕은 그리스도시다. 요걸 이야기한 거거든요. 여러분, 한 하늘에 태양이 두 개일 수가 없잖아요. 예, 한 국가에 왕이 둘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여러분, 이걸 이제 변증법적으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우리 주님이 빌라도의 법정에서 말씀하잖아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근데 네가 한 말이 맞다. 왕은 왕이지만은 내 왕국은 네가 말하는 그 왕국과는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데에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신앙의 가장 근본되는 진리입니다. 이걸 놓치기 때문에 엉뚱한 태극기 부대가 나타난다든지 또 아니면 또 정반대 주장을 하는 이들이 나타난다든지 엉뚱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나라는 네 나라하고는 다르다. 무슨 이야기인가? 바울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로마가 주장하고 로마가 주는 평화, 로마가 약속하는 미래의 세계의 어떤 그 장밋빛 어떤 그 청사진들은 아니다 그거예요. 결국은 로마이건 뭐건 간에 사람이 만든 질서는 종말을 향해 달려갈 수 없다, 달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바울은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오늘날 사회에 오늘날 지금 우리와 더불어서 호흡을 한다면 바울은 분명히 신자유주의나 우리가 속해 있는 자본주의에 대해서 굉장히 통렬하게 비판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공산주의로 돌아가야 된다? 사회주의로 가자? 바울은 절대 이런 이야기를 하실 분이 아니에요. 저나 여러분이 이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고 우리가 배워오고 또 내가 선천적으로 타고난 어떤 경향들이 있잖아요. 알 수는 없지만 내 환경이 그랬든 어려서 받은 교육이 그랬든 내게 영향을 준 어떤 책이 그랬든지 간에 우리는 이렇게 자라나면서 일종의 기호, 선호 양식을 갖게 됩니다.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생각, 어떤 사상, 우리 마음에 맞는 것을 우리는 더 흡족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 어떤 사상이나 생각이나 우리들이 선호하는 어떤 생활 양식도 그리스도하고는 전혀 별개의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신앙과 삶이 일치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신앙과 삶을 일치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삶이 신앙과 일치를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걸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통해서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쭉 써 보냈어도 우리는 그 서신서를 읽으면서도 또 감동은 하지만 그것을 내 삶으로 이렇게 바꿔버릴 만한 그런 용기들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선호하는 삶의 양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무서운 거예요. 그게 우리는 원죄 가운데 있는 인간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주장과 내 생각을 앞세우고자 하는, 그게 우리들의 현주소 아닙니까? 한번 보세요. 우리 예수님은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공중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다 지 먹고 지 살고 다 이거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불안하잖아요. 그런 삶을 살자니 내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가? 내가 가족이 없나? 내가 뭐 노후가 없나? 나는 뭔가를 다 대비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어려서 유비무환이란 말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준비하는 자에게만 내일이 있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봤고, 오늘 뛰지 않으면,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 너무 많이 듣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하는 삶을 살라고. 여러분, 선물이 영어로 present 아닙니까? Present가 뭡니까? 그게 현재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어 단어 속에서도 현재가 선물이에요. 근데 우리는 현재를 선물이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죠. 우리에게 선물은 미래입니다. 그래서 그 선물은 미래로 유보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선물을 받고 만족을 누리려면 오늘은 다 그 행복을 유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열심히 살아야 되고 오늘 좀 근심하고 고통하고 애쓰면 내일은 행복할 거야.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현재가 present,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좋은 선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 잊어버리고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불안과 염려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조건이에요. 바울은 그걸 본 겁니다. 로마 황제 불안하고 염려하는 사람들이다. 로마가 제공하는 평화, 저거 불안하고 염려하다. 어디 저런데 그 영원한 평화가 있겠는가? 로마 황제가 영원한가? 신의 아들이라고? 아, 천만의 말씀. 그들도 계속해서 죽어나간다 그 말이에요. 어? 전쟁 중에 죽고 독살당하고 병중에 죽고, 얼마나 로마의 그 어떤 그 황제들의 재위 기간을 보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황제라고 뻐겨봐야 그 삶이 얼마나 가냐 그 말입니다. 바울은 그걸 꿰뚫어 본 겁니다. 인간이 만든 질서, 인간이 만든 제도, 인간이 만들고 인간이 갖고 있는 힘이라고 하는 것이 절대적인 것 같지만 절대로 절대적이 아닌 거라고. 그래서 바울은 그 절대적인 것을 다 상대화시킵니다. 뭐에 비교해서? 절대적인 하나님의 생명과 예수 그리스도에 반해서. 그래서 바울이 생각할 때 진정한 평화는 예수에게서 오는 것이지 로마 황제에게 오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로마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로마가 이렇게 전파하고 있는 그런 정치 이념과는 정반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무섭고 굉장히 두려운 사람인 거죠. 로마가 없애야 될 사람이에요. 그런데 실은 바울은 교인들에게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해야 될 평화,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이는 그리스도시지만은 여러분이 지금 몸담고 살고 있는 이 사회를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공중에 떠 있는 사람이 아니라 땅 위에 발을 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땅 위에 발을 딛고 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사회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사회적 질서에 충실한 겁니다. 즉 국민으로서의 도리와 의무를 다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도 뭐 국민의 4대 의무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울은 국가의 한 국민으로서 우리가 이 국가라고 하는 테두리 속에 산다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핑계대지 말라는 겁니다. 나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나는 세금을 안 내겠다. 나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나는 군대를 안 가겠다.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사회 속에서 살아가려면 그 사회의 질서에 맞게 살아가되, 즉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 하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전부인 것처럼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 바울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다 잘라버리고, 봐라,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고 하지 않았냐. 무조건 복종해야 된다. 무조건 국가가 하는 일에는 복종해야 된다. 만약에 어떤 분이 이런 성경 말씀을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건 다 틀린 거고요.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 국가의 권세라는 것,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사역자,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넣었잖아요. 그럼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국가의 개념은 뭐냐면, 마땅히 지도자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백성을 살피는 거고, 백성은 마땅히 자녀의 마음으로, 우리가 국가 안에 있으니까 가정 안에 어떤 질서를 지키듯이 부모에 복종하듯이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다 하면서. 근데 만약에 국가가 온전한 국가로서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렇죠 여러분? 그것은 양심에 따라 행동하라고 맡겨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여러분. 아니, 국가에 복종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내가 세금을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어떤 게 있다면 여러분, 누구에겐가 그러니까 좀 알기 쉽게 해주세요. 내가 지금 이 세금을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나는 국가 지도자, 지금 대통령도 마음에 들지 않고 뭐 국가가 하는 일도 마음에 들지 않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내 양심에 따라 행동하라고 했으니까 나는 안 낼 겁니다. 내 양심은 이 정부를, 이 국가를, 이 사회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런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그런 마음으로 세금을 내지 않는다면 세금을 내지 않는 편이 맞습니다. 대신에 세금도 내지 마시고 이 나라에서 살지도 마셔야죠. 마음에 안 드니까 마음에 드는 나라로 가셔야 됩니다. 거기서 세금도 내시고 거기서 사회를 사셔야 돼. 어쩔 수 없이 사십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사는 몫을 내야 된다는 거. 이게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위정자를 위해서 교회에서 기도하잖아요. 정치가를 위해서 기도하자. 맞습니다. 올바른 어떤 그 정치 정책, 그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결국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거 아닙니까? 우리 성경 말씀이 그렇듯이. 근데 우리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지도자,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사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모두가 다 행복한 나라를 꿈꾸는 거죠. 복지국가를. 그러지 않겠습니까? 나만 배부르면 뭐합니까? 이웃이 눈물을 흘리는데 우리가 그런 걸 원하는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나도 배부르고 이웃도 배부르고. 근데 어찌 인간이 살아가는 사회 속에 그런 사회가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가 차악을 택한다고 하듯이 차선도 아닙니다. 차악입니다. 그나마 많은 사람에게 뭔가가 돌아갈 수 있는 정책을 펴고 한번 그래 봅시다 라고 하는 것에 내 마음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이 로마서 13장을 정치적인 견해로 끌고 가셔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바울은 분명히 로마 제국이 전파하고 있는 사상과 이념, 즉 팍스 로마나 혹은 로마의 황제가 모든 것을 준다. 여기에는 아주 적극적으로 반기를 든 사람이에요. 그건 아닙니다. 왜 거기에다 소망을 거십니까? 우리 소망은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로마를 무찔러야 됩니다. 그렇게 가질 않아요, 여러분. 바울은 그리스도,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사회의 어떤 그 질서에 반해서 그걸 깨트리고 뭔가 새 나라를 만들어 보골처럼, 그래서 우리 예수의 이름을 거기에다가 또 원동력으로 삼자, 이렇게 끌고 가질 않습니다. 오히려 기독교 사학자들이 이런 말 하잖아요. 아피아 가도라고. 로마가 정복하기 위해서 닦아놓은 그 돌길들 있잖아요. 마차가 다니게 만든 큰 길만. 요즘 같으면 고속도로, 신작로 말이에요. 근데 그 길 따라 뭐가 갔느냐? 복음이 갔다는 거예요. 이게 아이러니 아닙니까? 전쟁을 위해서, 정복을 위해서 만든 그 다리 덕분에, 그 도로 덕분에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가게 됐다. 놀라운 아이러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이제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 사회 질서는 결국은 우리 인간들이 만드는 것이고 인간들이 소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든 그것을 바꿔보려고 애쓰고 또 우리 나름대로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 투쟁을 하는 거죠. 마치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것처럼. 우리는 대부분 그런 생각을 하고 살고, 아마 이 땅에 전 세계의 정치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올바른 생각, 자기들의 신념이 세상을 바꿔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Better place, 조금 더 나은 장소로 만들기는 하겠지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정말로 그것을 세계를 영원한 생명의 나라, 행복의 나라로 이끌 수 있느냐 하면 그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성경은 그것을 인간에게는 그럴 힘이 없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인간은 생명을 만들어내고 하나님의 영원한 평화를 구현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는 피조물일 뿐이에요. 우리는 단지 하나님 말씀의 뜻을 알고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종국은, 역사의 종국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지 우리가 이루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분명히 로마가 제공하고 로마가 전파하는 생각과는 정반대지만 우리가 로마의 시절에 살아간다면 로마의 시절을 인정하고 그 인정하는 세 속에서 내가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어떻게 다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된다고. 물론 여러분 그 시민의 의무 가운데는 만약에 어떤 지도자가 제가 언젠가 춘향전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금준미주는 천인혈이요. 이 금잔에 든 이게 아름다운 술이 이게 뭐냐, 이게 천인 온 백성들의 피다. 이 정도가 될 정도면 당연히 그거는 어떤 그리스도인의 양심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으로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본래 주신 양심의 소리로서 그건 아니지요 라고 반대편에 서고 때로는 뭐 투쟁의 대열에도 들어가고 그럴 수 있죠, 여러분. 그리고 그래야만 하죠. 누군가가 내가 그렇지 않는다고 모든 사람에게 피해를 가는 일을 나는 괜찮으니까 나는 모르겠다. 이걸 성경이 말하는 우리 기독교적 인간관은 아니거든요. 기독교적 인간관은 언제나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인간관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에 이렇게 비추어서 우리들의 행동 양식은 결정할 필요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국가의 시민으로서 사는 한 국가에 충성하고 국가가 요구하는 사회적인 의무를 다할 필요는 반드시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까 제가 바울이 변증법적으로 이야기했다고 하잖아요. 로마 제국의 시대를 살지만 로마 제국에는 동화되지 않는. 여러분 그것이 뭐 로마의 사사건건 반대하고 정치 질서에 반하고 이게 아닙니다. 로마의 시민으로서 그 아래 살아가지만 우리들의 영원한 평화와 생명의 소망은 하나님께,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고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저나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잖아요. 내 나라는 너희 나라와 다르다. 네가 생각하고 네가 말하는 나라하고는 다른 나라다라고 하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이 로마서 13장을 읽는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누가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은 저나 여러분에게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나섭시다. 우리가 뭐 나라에 반대합시다. 로마 투쟁, 반로마 투쟁을 벌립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세월이 흘러갑니다, 여러분. 바울의 시대가 지나고는 대박해 시대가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도 지금 로마서가 끝나면 요한계시록을 한번 할까 생각 중인데, 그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은 결국은 밧모섬으로 추방이 되잖아요. 예수를 믿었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더 극심한 박해 시대가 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극심한 박해 시대가 올 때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박해하든 말든 우리는 시민으로서 의무를 다하고 붙들리면 죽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는 그래도 꿋꿋이 살아간다? 그건 아닌 거죠. 바울이 만약에 그런 시대를 살았다면, 만약에 여러분에게 국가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핍박을 한다면 여러분도 여러분의 신념을 드러내십시오. 아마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또 예수 믿지 말고 국가를 믿어라, 로마 황제를 믿어라 라고 한다면, 알겠습니다. 내가 로마의 시민이기도 하니까 예수를 믿지만은 황제를 믿으라니까 또 황제도 믿어볼랍니다. 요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생활과 뭐랄까 이렇게 접목시킨다는 것이 그리고 그걸 하나로 본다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이게 하나로 보실 이유가 없는 거죠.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 사회를 보면 아까 제가 70년대, 80년대 뭐 군사독재 시절 군부독재를 거쳤다 이야기했지만은 그때하고 지금은 너무나 다른 시대 아닙니까? 지금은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어떤 행동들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그냥 무작위로 잡혀가거나 소식도 모르거나 이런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미 민주국가가 되었습니다. 민주국가 내에서 어떻게 국가가 올바른 정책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 정말로 온 국민들을 위해서, 내 개인의 유익이 아니라 말입니다. 나와 어떤 그 관계에 있는 사람들만의 어떤 집단 이기주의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국민을 볼 때에 국민을 위해서는 이 정책이 맞고 이렇게 가야 합니다 라고 할 때에는 우리도 다 목소리를 낼 수 있죠. 그리고 마땅히 그런 쪽으로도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되고요. 그러나 분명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정치 성향 혹은 정치적인 어떤 소망들, 내가 이루고자 하는 정치적인 성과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갖다 붙여서 그 이름으로 더 이렇게 에너지를 받아서 혹은 동력을 받아서 끌고 나갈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세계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이걸 변증법적으로 융합을 하셔야 됩니다. 속해 있지만 그러나 거기에 휩쓸리지 않는. 무슨 뜻인지 여러분 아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나라, 또 우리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자세는 분명히 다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때로는 우리의 현실에 비추어서 또 내 개인의 성향에 비추어서 다 물타기를 하죠. 이 13장의 나머지 부분에도 이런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우리가 읽어보시고 또 14장으로 나가시면 아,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의 자세와 마음가짐, 정말 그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가가 너무나 절절하게 등장합니다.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은혜는 되지만은 항상 그 잠언, 대나무 바늘 같아서 저와 여러분을 콕콕 찌르죠. 우리가 이렇게 살지 못해서 괴롭고. <laughs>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해야겠습니다. 자, 로마서 13장 그 이후 이야기는 이제 그 다음 구절부터 이어가겠지만 오늘 이 말씀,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정치적으로 이용이 되거나 혹은 뭐 여러분의 어떤 신념에다가 이런 성경 말씀을 끌어와서 여러분의 신념을 두고 뭐 공고히 하거나 오히려 거기서 정당성을 얻으려고 하는 이런 그 마음들은 좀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말씀으로 보시되 오늘 13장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그 분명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사도 바울의 뜻을 오해치 않고 잘 이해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